이쪽 지금 대구와 제가 나와 있는 이 경남 창녕, 이쪽은 비가 잦기는 했지만은 뭐 침수라든가 피해를 일으킬 만한 정도의 비는 없었습니다. 현재 뭐 농경지 침수라든가 도로 침수라든가 이런 상황은 전혀 없는데요. 굉장히 지금 평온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뉴스를 통해서 들어보면은 중부지방 그리고 경북 북부 쪽 뭐 하룻밤에 500mm라 하나요? 상상이 안 되는 물폭탄 세례, 그리고 또 인명피해, 여러 가지 이제 산사태라든가 피해가 지금 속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피해 지역 내지 그 인근 지역에서 낚시를 하는 것, 그것은 해서 안 될 행위죠. 뭐 같은 민족으로서, 같은 인간으로서 정말 해서 안 될 그런 행위가 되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여기에 출조할 때까지만 해도 밤에 비가 뭐 아주 큰 비는 없었습니다. 뭐 띄엄띄엄 해서 약 한 20mm 정도 이렇게 예보가 됐었는데, 잠시 전에 예보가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3시라고 하다가 지금 5시부터 본격적인 비가 시작이 되고, 강수량이 내일 오전까지 이쪽에도 70mm가 잡혀버렸습니다. 짧은 시각에 몇 시간 동안에 70mm면은 물폭탄이죠. 이게 지금 하천에 쉽게 범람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 아침 먹을 일은 없다고 보고 저녁 식사를 일찍 마치고 짐을 간편해 놨습니다. 빗방울이 굵어지면 바로 싸말아서 철수를 한다, 그런 생각인데요. 저는 예전에, 정말 예전에, 그러니까 80년대였을 겁니다 아마. 잉어 릴낚시 할 때 대청댐 상류의 하천에 갔다가 비 온다 하고 한참 뭐 얼마 한 3, 40분 지났을까요? 저 상류에서 여러 개의 드럼통이 둘둘둘둘 굴러 내려옵니다. 물이죠, 물. 물이 마치 여러 개의 드럼통이 둘둘둘 굴러오는 것처럼 내려오는데 뭐를 챙기고 자시고 할 리가 없습니다. 무조건 밖으로 뛰어야죠. 그런 상황을 일찍이 겪어서인지 그 후로 몇십 년 이렇게 낚시를 다니면서 이 비로 인해서 큰 낭패는 겪지 않았는데요.
제가 자주 다니던 그 군위 위천 같은 경우도, 위천은 또 특히나 더 위험한 게, 이렇게 낚시를 하면서 그 물폭탄이 내려오는 줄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군위 위천의 경우는 팔공산 쪽과 이 북해산성 쪽에서 내려오는, 군위댐 쪽에서 내려오는 두 줄기의 물이 위천으로 들어오는데, 특히 팔공산 자락에 큰 구름이 걸려 가지고 물폭탄이 떨어지고 그 물이 하천으로 내려오면은 군위권에 낚시터에 앉아 가지고 그 상황을 알 수가 없죠. 거긴 큰 비가 내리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군위에서 차를 꺼내지 못하고 차를 빠뜨린 분이 있는데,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군위뿐이 아닙니다. 어디든지 특히나 하천은 물이 그냥 이렇게 서서히 차오르는 물이 아니고 상류에서부터 물이 둘둘둘둘 굴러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강수 예보가 심상치 않다. 특히 올해 장맛비가 수상하죠. 들어 부어버립니다. 그리고 장마가 끝나면 지형성 강우, 게릴라성 호우라는 거, 그건 더 무섭죠. 뭐 한두 시간에 수십 미리씩 들어 부어버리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그런 빗물이 내려온다면 이거 차 빼고 할 리가 없습니다. 사람만 달아나기도 바쁠 지경이거든요. 그래서 항시 일기예보, 라디오라든가 앱이라든가 시시각각으로 확인을 하고, 비예보가 심상치 않다 싶으면은 단단히 미리 대비를 해야 된다. 그 점을 꼭 안내를 드립니다.